구두. 구두가 뭐요? 그냥 나름의 취향인 거지. 구두가 왜? 나는 맨날 슬리퍼 신고 있잖아. 슬리퍼 이렇게.
금쪽이가 그거 가지고 엄청 욕하던데.
금쪽이가 그 구두 찢어버리고 싶다.
왜요?
금쪽이가 그 구두 엄청 싫어해요.
그 금쪽이가 너무 무섭네요. 왜 남의, 남의 신발을.
아니 민재 진짜 무서워요.
민재가 그 금쪽이 패드립 해가지고.
예. 아, 둘이 사이, 둘이 사이 안 좋아요?
<laughs> 아니요.
어, 근데 뭐, 뭐 잘 지내면 되지 왜? 음. <laughs> 거참. 자, 봅시다. 어디를 할 거냐면 이제 십이 장.
그거 몇 장까지 있어요?
아, 내 교재요? 내 교재는 이십삼 장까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해볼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자, 가장 큰 테두리는 열역학이라는 걸 해볼 거거든요. 어, 열역학 영어로 뭐라고 하죠?
떠요 달래.
어,
히트 아니야?
thermodynamics. Dynamics. <clears throat> 그래서 열역학을 지금 물리 시간에도 배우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 화학 시간에도 물리, 그 열역학을 같이 배우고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되게 그 좋은 상승작용을 일으킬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부분은 비슷할 수 있는데 이, 이 얘를 적용해 나가는 부분이 아, 약간 그 뭐냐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서로 서로 복습도 되고 이, 그 뭐냐면 어, 그, 그 서로 다른 상황에 대한 조금 다른 식의 표현들을 동시에 보게 될 테니까 상당히 이제 그, 그 물리 시간에 같이 배우면 상승작용이 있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그 물리 시간에 하는 것과 화학 시간에 하는 것들을 융합을 잘 시켜서 열역학에 대한 개념을 잘 잡아둬야 돼요. 물리 시간에도 열역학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화학은 화학 전반에 열역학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열역학과 관계 있는 챕터가 뭐냐면 오비탈 빼고 나머지 다가 다 열역학, 열역학이에요.
엔탈피.
그러니까 그 다 열역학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우리 기체죠, 기체. 기체도 사실 열역학의 일부예요.
샤를 법칙.
예, 그러니까 열역학의 일부인데 그 열역학의 기, 기체 단원이 일부이면서 동시에 기체가 열역학의 기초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그 위에 상태 변화, 어, 그 다음에 용액, 화학평형, 산염기, 전기화학까지가 다 열역학이에요. 그래서 이제 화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열역학이기 때문에 요걸 이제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죠? 음. 자, 거기 이제 첫 번째 기본 개념.
<clears throat> 자, 기본 개념의 첫 번째 요거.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시스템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말 번역은 계.
예.
시스템의 뜻은?
연구자의 관심 영역.
어, 바로 이제 뭐냐면 시스템의 뜻은 어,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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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연구자의 관심 영역입니다. 관심 영역. 그래서 그 관심을 영어로 뭐라고요?
Interest.
어, interest라고 합니다.
어떻게 샀냐?
여기 적혀있어.
Interest. 그러면 연구자의 관심은 다 똑같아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획일적으로 정해져 있다. 그때그때 다 다르다?
달라요.
그때그때 다 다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알겠죠? 다만 그때그때 다르지만 다만 어, 그 학문 분야마다 정해지는 어, 대강의 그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그 연구자의 관심이 약간 공통돼서 모아놓은 걸 뭐라고 해요? 그걸 학문 분야라고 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화학에서는 시스템을 보통 뭐로 잡을까요? 화학에서는 바로 어떤 화학 반응 그 자체가 화학에서 어, 보통 정해지는 시스템이 됩니다. 뭐 생물에서도 따로 있을 거고 물리에서도 따로 있을 거고, 알겠죠? 그래서 화학에서는 어떤 반응물과 반응물들끼리 만나서 생성물이 되는 화학 반응이 있을 건데 그 화학 반응 자체를 보통 화학에서는 시스템으로 정합니다. <clears throat> 아시겠죠? 그렇죠? 해줄 알겠어요? 음. 그 다음 두 번째, 뭐, 뭔 소리예요?
코가 막히는.
아, 나, 나도, 나도 무슨, 어디 뭐, 뭐 공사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여기 답답해요.
우와, 어제 밤에 너무 추웠나 봐요.
응. 아, 진짜로요? 코만 따뜻하게 입고 다니, 그래서 그 창, 창고 먹고. 아휴, 나 진짜 아주 그냥, 아유, 이 추운 날, 어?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은쪽이 그래, 은쪽이.
동쪽이.
아니, 동쪽이 넘어선
에? 아, 아 동쪽이요? 그래, 하여튼. 아유, 참, 맞지. 자, 두 번째, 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알아야 되는 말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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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surrounding입니다. 우리말 번역은?
둘러싸다.
주위, 뭐 주변, 뭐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주위, 주변 이런 번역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surrounding의 뜻은 뭘까요? surrounding의 뜻은
연구자의 관찰이 이루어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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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not system입니다. <clears throat> Not system. <clears throat> 시스템이 아닌 부분을 surrounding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럼 시스템이 아닌 부분을 surrounding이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 시스템과 교집합이 있겠어요? 교집합이 없겠어요? 교집합이 없어요. 그런 걸 수학 용어로 서로소라고 하죠. 그렇죠? 맞죠? 그렇다면 요 시스템과 surrounding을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
그게 바로 짜잔, 교집합이 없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한 걸 한꺼번에 뭐라고 부른다? 전체라고 하기도 하고 그걸 열역학적인 우주다라고 얘기하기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은쪽이 알겠죠?
네.
음.
이거 충전시켜도 돼요, 저는?
왜, 뭐, 뭐, 왜, 왜, 비어있는데 넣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어?
모르죠.
아니, 내가 할게요. 음. 아, 역시 은쪽이, 어? 뭐 가만두질 않아, 뭘 하여튼 그냥. 어? 어, 떨어지겠다. 어. 자, 아, 진짜 이거, 이거 금쪽이 닮아가서 큰일 났네. 어?
현준이 되게 귀엽게 생겼잖아요.
어, 그래, 그러니까 러블리하게 사, 사, 사랑스럽죠. 어. 그래서 현준이 학교 경남이에요? 그, 금쪽이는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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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금쪽이 차원이.
금쪽, 금쪽이요. 하, 평, 그 뭐냐면 그 양쪽 학교의 평화를 위해서 또 잘 찢어졌네요.
슬프다.
예. <laughs> 한 학교에 둘이 다 있어 봐. 와, 진짜. 어? 어, 알겠습니다. 아, 그래. 자, 어쨌건. <clears throat> 그래서 시스템의 surrounding을 더한 걸 유니버스라고 하는데, 이 surrounding이 이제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음, 연구자가 있는 곳이에요. <clears throat> 연구자가 있는 곳.
<clears throat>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시스템을 뭐로 잡는다고요? 화학 반응 그 자체로 든다고 했었죠. 반응을 하는 반응물이 <clears throat> 충돌을 통해서 전이 상태나 중간체를 거쳐가지고는 생성물이 되어가는 그 과정을 화학에서 시스템이라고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분자 옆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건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연구자는 당연히 어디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장소적으로. 장소적으로. surrounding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뭐 연구자가 있는 곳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뭐 쉽게 얘기해서 그 실험을 하는 연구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연구실이나 실험실. 그런 게 다 surrounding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서 있다라는 게 뭐 되게 거창한 의미가 아니라 어, 이렇게 있는 거 알겠어요? 있는 장소. 그걸 surrounding이라고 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럼 이때 여기서 <clears throat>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일, <clears throat> 연구자는 항상 surrounding의 변화를 측정합니다. 놀라운 건 시스템의 변화를 직접 측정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이 말 뜻 알겠어요? 저 말 뜻 알겠어요?
말이 좀 어려운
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당연한 건데 이걸 이제 개념화해서 말로 저렇게 써버리면 <clears throat> 말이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저 어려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쉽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런 게 이제 나 같은 사람이지 뭐. <clears throat> 오가 아니고 뭐냐, 직업이죠, 직업. 아, 멋있기는 뭐, 멋있기는. <clears throat> 나는 한번 저기 집에서 김선아가 그 가마로 강정 치킨인가? 치킨 강정 뭐 있잖아요.
가마치.
가마로 치킨 뭐, 뭐 상표 뭐 있던데? 아니, 그, 그 닭강정이 닭강정.
알통.
뭐 하여튼 하여튼 뭐 그래서 그거를 사오래요, 어디 가서. 그래서 자기가 전화해놨다고 그 주문해놨으니까 오는 길에 찾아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어, 알았어 해가지고 이제 그 앞에 서가지고 딱 찾아가지고 그 닭, 닭갈, 닭갈비 포장해가지고 하는데 그 옆에서 그 닭갈비 만드시는 그 주방장 아저씨가 있더라고요. 아저씨가 이따만한 소, 웍, 웍 있죠, 웍, 웍 알죠, 웍. 예, 이렇게 이렇게 중국식 요리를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다가 치킨 쫙 넣고 그걸 팍 해서 막 불에 쫙 하는데 난 그거 그렇게 멋있던데? 와, 진짜 멋있더라고요.
홍콩 관장.
저 홍콩 관장을 볼 수 있어요.
예, 뭐 그런 것처럼 푹 하면서 하는데, 이야, 이게 뭔가 힘이 느껴지고 막 기술도 느껴지고 내공도 느껴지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느 분야건 무슨 일을 하건요, 그 일에 진심이면 다 멋있어요.
오,
정말이에요.
명언이다 명언.
예, 진짜예요. 난 그때 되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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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리사 아저씨가 이렇게 하시는 그, 그 짧은 삼십 초 동안 약간 감동이 있었거든요.
미래를 하나 짜.
아, 그러니까, 아, 물론 그분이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그다음 진짜로 그 일에 진심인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보이는 그 딱 그 모습에서 이렇게 감동적인 어떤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그 웍 이렇게 하시는데 어, 되게 멋있었어요. 어, 어, 왜, 왜?
사채업자가 일 열심히 하면 감동적이에요.
어, 중요한 거는 여기서의 일이란, 인, 인간의 일이란, 인간의 일이란, 일이란, <clears throat> 나를 포함한 우리 주변의 모두의 생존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향의 행위. 그걸 일이라고 정합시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나를 포함한 우리 주변 모두의 생존을 향상시켜주는 행위. 근데 그거를 축약하면 나의 생존성을 향상시키는 행위를 일이라고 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막 석유회사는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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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 석유회사?
나, 나의 생존성을
아, 근데 잘 봐요. <clears throat> 인간은 혼자 살아가요? 다 같이 살아가요?
다 같이요.
다 같이 살아가죠. 그러면 나 혼자 살고 남들 다 죽으면 내가 앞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못 살아가요? 못 살아가죠. 그건 내 생존성이 강해지는 거예요? 약해지는 거예요?
약해지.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즉 인간으로서의 나의 생존성이 향상되려면 너의 생존성도 향상돼야 나의 생존성도 향상되는 거예요. 왜? 인간은 무슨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
사회의 동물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즉 인간의 생존성은 우리 모두의 생존성을 높일 때 다 같이 향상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나의 어떤 행위가 진정한 나의 생존을 향상시킬 때 그게 진짜 멋져 보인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알겠죠? 알겠죠? 음. 화이팅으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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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범죄 수익 이런 건 나의 생존성을 높여주는 거예요. 사실은 내 생존을 깎아먹는 거예요. 범죄 수익은 사실은 내 생존을 깎아먹는 거예요.
아까워.
사실은. 그게 돌아 돌아 돌아와서 그 범죄자가 다시 범죄의 타깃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뭐, 뭐 감옥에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혹은 그 범죄의 피해자의 누군가가 복수할 수도 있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범죄 수익 같은 건 그건 엄밀한 의미의 생존성 향상이 아니라 이런 얘기죠. 알겠죠? 그렇죠? 하여튼 그렇다. 그래서 하여튼 그렇다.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야? <clears throat> 어, 뭔 얘기를 해볼까? 우크라이나 전쟁 났죠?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뉴스요.
뉴스요? 어, 그럼 잡아. 어, 우크라이나에 전쟁 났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뉴스요.
<clears throat> 뉴스죠. 그러면 뉴스라고 하는 건 직접적 관찰이에요? 간접적 관찰이에요?
간접적으로.
간접적이라는 거 알겠어요? 이때 이렇게 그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그 뭐냐 그 뭐냐면은 반박하는 사람이 있는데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주니까 직접적인 게 아니냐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카메라로 찍어주면 직접적인 건가요? 물론 가장 신빙성 있는 증거 중에 하나일 수 있겠지만 여러분 영상 신호나 음성 신호도 조작 가능해요? 조작 불가능해요? 무지막지하게 조작 가능하죠. 물론 이럴 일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요? 전 세계의 모든 언론사가 하나의 조직으로 연결돼서 그 언론사가의 이득을 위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전쟁을 조작 보도했다고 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는 둘이가 전쟁 이루지 않았는데요. 전 세계 모든 언론사가 짜고 두 나라의 전쟁 현상을 만들어서 전 국가에 보도를 해서 전 국가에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이라고 알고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전 세계의 그 뭐냐면은 언론사가 서로 담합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모르죠. 그 말은 언론사에서 보여주는 신문, 기사, 방송이 직접적 증거라는 얘기예요, 간접적 증거라는 얘기예요? 간접적 증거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우리는 왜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나는지 직접적으로 알 수 없죠?
예.
왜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나는지 직접적으로 알 수가 없죠? 왜?
우리가 거기 없어서.
그렇지. 우리가 우크라이나에 없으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직접 없으면 거기에서 벌어지는 일을 절대로 직접 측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리적 한계 때문에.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내가 단골로 맨날 가던, 맨날 가던 칼국수집에 내가 맛있게 먹던 칼국수가 어느 날 갑자기 천 원이 올랐어.
어? 그럼 잘 봐. 내가 맨날 가는 칼국수 집에 칼국수 가격이 천 원이 올랐다라는 건 내가 간접 경험한 거야, 직접 경험한 거야? 내가 직접 경험한 거야. 내 돈에서 돈 나간 거 아니야. 직접 경험한 거지. 그럼 그것으로부터 나는 뭐를 짐작할 수 있어?
가격 폭등.
뭘 짐작할 수 있어?
시세가 올랐다.
우크라이나에 진짜 전쟁이 일어났구나 를 짐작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무슨 관계죠?
밀 가격이 올라.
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전 세계 최대 뭐 생산국 중에 하나죠? 밀 생산국 중에 하나입니다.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 세계에서 밀을 가장 많이 <laughs> 생산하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요, 먹여 살리는 나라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전 세계 먹여 나라, 먹여 살리는 몇 나라들 있죠. 대표적으로 어디?
대한민국.
바로 미국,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호주, 그리고 러시아입니다.
베트남, 인도,
그 나라에서 생성된 곡물들이 전 세계적으로 유통이 되고, 내가 그리고 남미, 브라질 이런 나라들.
브라질은 뭐 나와요?
브라질도 엄청나게 농산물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뭐 브라질, 남미나 북미, 미국 쪽이나 캐나다 쪽에서 만들어지는 곡물들은 뭐 우리나라나 이런 식의 이제 미국과 연합되어 있는 나라들로 주로 수출이 되는 거고, 러시아에서 만들어진 곡물은 어디로? 중동이나 유럽, 무슨 말이냐, 그리고 아프리카 요쪽으로 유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러시아나 우크라이나가 먹여 살린 나라가 억수로 많다는 얘기죠. 근데 그 두 나라가 전쟁을 해? 밀수출해 못해요.
어,
못하겠죠. 못하겠죠. 그럼 전 세계적인 밀값이 올라가겠죠.
오,
그걸로 내가 맨날 사 먹는 칼국수 가격이 올라간 거야. 그러면 나는 뭐를 측정했을 뿐이야? 우리나라의 밀 혹은 밀, 우리나라의 그 칼국수 혹은 밀 가격의 변동을 내가 직접 측정했을 뿐이지. 근데 그걸로 뭘 짐작해?
전쟁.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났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 그게 그런갑다 하고 짐작할 수 있다는 얘기지. 무슨 말 알겠어요? 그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해하겠어요? 이게 열역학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열역학은 절대로 뭐를 직접 측정하지 않는다? 시스템을 직접 측정하지 않는 게 아니고요. 시스템을 직접 측정하는 게 불가능해요. 아시겠어요? 불가능해. 왜냐하면 그 연구 대상이 직접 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연구자가 서 있는 곳이 surrounding이라는 것은 연구자는 무엇을 직접 측정한다? surrounding을 직접 측정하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clears throat> surrounding의 변화.
변화로부터 <clears throat> surrounding의 변화로부터 시스템의 변화를 짐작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시겠죠? <clears throat> 이해했습니까? 됐죠? 음. 이 논리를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됐다. 자, 그 다음 해볼 건, 어, <clears throat> 그 다음 해볼 건, 뭐, 그 다음 해볼 건, 음, 건, 음, 일 점 이에 <clears throat> 아, 그래서 뭐, 그래. 뭐, 뭐 간단히, 간단히 예를 들어, 간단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히, 간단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clears throat> 발열? 발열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발열의 말의 뜻이 뭐예요? 아니, 그러니까 발열의 영어 단어.
열 영어로 가나요?
예, 발열 영어로.
몰라.
영어로 뭐냐면 <clears throat> exothermic이라고 해요.
아니 히 그래서 히트. 네.
<clears throat> Exothermic이라고 해요. 그럼 써의 뜻이 뭐예요? 써. 써의 뜻이.
열.
이게 열이고요. <clears throat> 엑소가 뭐예요? 엑소.
이그지
이게 밖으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근의 뜻이 그렇다고요. 그럼 직역하면 열이 밖으로, 알겠죠? 그러니까 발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 발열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이 현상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연구자는 자, 뜨끈뜨끈 해지는 것을 경험하죠. <clears throat> 맞아요?
예.
맞아요? 발열 반응이면 그냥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뜨끈뜨끈하다라고 경험해요? 차가워진다고 경험해요? 뜨끈뜨끈해진다고 경험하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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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끈뜨끈 혹은 온도 상승이에요? 온도 하강이에요? 온도 상승을 경험하죠. 근데 놀라운 건 이 온도 상승 혹은 뜨끈뜨끈해지는 것의 대상이 누구냐는 거예요.
연
누가 뜨끈뜨끈해지고 누가 온도가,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연구자.
Surrounding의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즉 사람은 발열 반응일 때 주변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러면 이때 시스템은, 시스템은 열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예요? 방출하는 거예요? 어, 방출했을 것으로 짐작하는 거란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그러면 이 말을, 이 말을 하나의 문장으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발열 반응은 열이 방출되고 온도가 상승한다. 맞아요? <clears throat> 라고 말을 쓰면, 말을 쓰면 당연한 것 같죠. 근데 이 문장은 엄청난 복문이에요. 복문, 복문, 단문, 복문 이런 말 알아요? 단문, 복문. 예, 영어에 쓰는 거예요. 주어 동사가 주어 하나 동사 하나가 있는 걸 단문이라고 하죠. 주어 동사가 여러 개 섞인 문장을 복문이라고 하죠. 이건 엄청난 복문이에요. 엄청난 복문이라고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온도가 상승하죠? 온도가 상승하는 것의 주어가 누구예요?
서라운드.
surrounding인 거예요. 시스템의 온도가 증가하는 게 아니에요. 열이 방출하는 건 누구예요? 이건 시스템이에요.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발열 반응이면 열이 방출하고 온도가 상승한다라고 당연하게 얘기하죠. 근데 그때 열을 방출하는 건 시스템이고 온도가 올라가는 건 surrounding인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자, 그럼 이때 퀴즈. 발열 반응에선 그러면 시스템의 온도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내려가요.
발열 반응에선 시스템의 온도가 올라간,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아, 올라가요.
모릅니다.
전 몰라요.
시스템을 측정하지 않기 때문에 모른다니까요.
짐작할 수 있지 않나요?
짐작하는 거지 모른다니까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났다고 짐작할 뿐인 거지 여기 앉아서는 우크라이나에 전쟁이 일어난지 모른다니까요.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언론사들이 다 조작했을 수도 있잖아요. 모른다니까요. 이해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유일하게 측정하는 건 뭐라고요? 내가 측정할 수 있는 건 surrounding을 측정하는 거예요.
이해했죠? 그러니까 이 간단한 문장 하나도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열역학은 철저하게 어디를 측정하는, 그러니까 열역학을 포함한 자연과학이라고 하는 건 철저하게 누구를 측정하는 학문이에요. 열역학과 자연과학은 surrounding을 측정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리고 누구에 대한 생각을 만드는 거예요.
시스템.
시스템에 대한 생각을 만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즉 시스템이란 실체화돼 있지 않은 거예요. 실체화돼 있지 않고 인간이 만들어낸 일종의 생각의 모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게 일종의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시스템이 실존하는지 안 하는지도 이거를 증명하기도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화학 반응을 내가 가정하지만 그 화학 반응이 실존하는 것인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걸 증명할 방법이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분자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러니까 분자끼리 충돌해서 생성물이 될 텐데 그게 눈에 보이질 않으니까 그게 실존하는지도 이건 미지수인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그런 관점의 학문이 자연과학이고 열역학이에요. 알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시스템과 surrounding에 대한 첫 번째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녁부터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췄어요? 지금 맞춰요?
이거 끝났네요.
오,
그럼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현추는 뭐 늦게 와가지고 뭐 어?
그러니까요.
가뿐했겠네요.
아니 뭐 끝낸 지 얼마.